씨비씨.
가수 김호중이 군백기에도 여전히 괴물 같은 판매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사일 오후부터 각종 음반 사이트를 통해 김호중의 클래식 미니앨범 더 클래식 앨범의 예약 판매가 시작됐습니다. 앞서 김호중의 클래식 미니앨범은 예약 판매 시작 하루 만에 십일만 장 이상을 돌파하며 식을 줄 모르는 인기를 입증했고, 이십칠일 오후 세 시 기준 이십삼만 장 이상의 선주 물량을 기록하며 트바로티 파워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첫 정규 앨범 우리가로 더블 플래티넘 타이틀도 세운 바 있는 김호중이기에 이번 클래식 미니앨범 역시 높은 판매고를 올릴 수 있을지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김호중의 클래식 미니앨범은 총 두 개의 종류로 구성, 오페라 아리아와 이탈리아 가곡, 칸초네 등이 수록되어 팬들에게 다채로운 트바로티표 선물이 되어줄 계획입니다. 이번 클래식 미니앨범은 모든 초도 구매자에게 특별 제작된 포스터가 제공되고 공동 구매한 이들 중 십오 인을 추첨해 고급 액자를 증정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도 예고하고 있습니다. 골라 듣는 재미를 선물할 김호중의 클래식 미니앨범은 오는 십이월 십일일 발매되며 같은 날 정오에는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음원으로 공개됩니다.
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.